있는 것 같고. 여긴가? 아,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thank you. Good. 이거를 갖고
知ってるか？
이쪽인가? 어, 여긴 것 같은데 위치 자체는 이미 전혀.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시간을 낮으로 바꾼다. Thank you. 여기 있다, 야들리.
素晴らしいですね。
어? 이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다는 것을 떠올린다. 저번에 떼어먹은 보수도 요구한다. 심야의 블레이드 에리어에 있는 격납고 아래층으로 찾아와 주세요. 어, 기억하지? 그냥 물에 빠지라고? 오. 오, thank you. 오?
来たか。
아까 서브퀘스트네. 어? 누구지? 처음 만난다고 대답한다. 어라? 야들리라고? 라이프 포드? 아, 육체를 자유롭게 재구성할 수 있다. 아, 외형 변경 기능. 야들리의 못된 꾀를 칭찬한다. 아무도 호감도가 오르지 않아. 아, 그런 것보다 현금을 원한다고 대답한다. 에...
심야에 제가 있을 때만 기계를 사용해주세요. 약속을 지키겠다고 맹세한다. 거부 한번 해볼 걸 그랬나? 야들리와의 계약에 따라 비비의 외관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게 되었다. 단 야들리가 있는 심야에 한해서만 가능하다.